전체가 다 나라는 걸 알아버리니까 원이 되는 거야. 그래 결과적으로 이 우주 전체 다가 나라는 걸 알았다는 거는 뭐예요? 내가 불가사의한 그 자리를 봤다는 거예요. 그 자리를 보면은 좋고 나쁜 것도 없고 생사도 없는 거야. 그 자리를 보면은. 그럼 우리는 지금 아이고 내가 지금 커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부모님도 돌아가시는 거 보겠으니까 죽는다고 생각하잖아요. 뭐만 죽어요? 그 반틈만 알았던 육체만 죽지. 지금 보고 듣고 하는 이 불가사의한 이 정신은 안 죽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야기를 할 때 정신하고 마음하고 이렇게 하니까 참 힘드는데, 이제 경전 같은 데서는 그걸 한 번 더 들어가기 위해서 심심 이렇게 많이 써요. 그러면 깊을 심 이렇게도 쓰지만은, 그러면 생각은 겉이라면은 심은 안에. 진짜 요 심, 요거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체고, 그 다음에 생각과 몸은 용이에요. <clears throat> 용은 결과적으로 이 심이 있기 때문에 이 용이 있는 거고, 요 용이 있기 때문에 심이 있는 걸 아는 거고, 이름 또 어렵죠, 그죠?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러한 이는 자생을 가리키며, 이걸 자꾸 해야 된다는 거죠. 이러한 이는 자생을 가리키며, 요거는 본 나를 가리킵니다. 요 말이나 똑같은 게, 이러한 이는 자생을 가리키며 본 나, 불가사의한 그 자리 원으로 됐으니까 원 전체 다가 나가 돼갖고 그 우주 전체 해가 별이고 달이고 막 그 우주 전체 은하수고 뭐고 그 안에 있는 게 그게 전부 다 내 속에 있는 나와 더불어 하나다 하는 걸 알았는 것, 그 전부 다 전체가 하나인 그 자체가 체란 말이에요. 그게 본 나다.